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의 점도표는 연준의 공식적인 의견이 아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어저께 이제 미국 연준 의장이 그 테이퍼링 그 구체적인 이제 일정까지 제시를 했는데, 올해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백오십억씩 하니까 그러니까 한 삼백억이 이제 줄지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구백억은 내년 삼월까지 매월 삼백억 달러씩 줄이면 결국 내년 삼월 말이 되면 이제 끝나는 그런 이제 구체적인 일정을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기준금리와 관련해 가지고는 그 점도표를 가지고 뭐 얘기를 하는데 마침 이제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연준 의장도 거기에서 전제 조건을 달았어요. 지금 테이퍼링 외에는 정해진 것은 없다. 기준금리 인상 시기도 정해진 것이 없고, 그 다음에 얼마를 할 것인도 정해진 것이 없고, 그 다음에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언제 매각할지에 대해서도 정해진 것이 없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보충 설명을 한 것이 지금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 사태의 불확실성, 특히 이제 오미크론이 이제 확산 속도가 빠르고 또 일부 증권 전문가들이 보도하는 것과 달리 어, 그, 그 정도로 가볍지는 않다. 독감 정도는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영국에서 이제 오미크론 확산 정도가 이제 빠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체적인 어떤 병, 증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과거에 이제 뭐 일 년 전인데, 그때는 이제 뭐 예방약도 없었고, 그죠? 예방주사도 없었고 치료약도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예방약도 있고 치료약도 있는데, 어, 확산이 되고 사망자가 있다는 것은 이건 또 가벼운 건 아닌 것 같거든요. 바로 이 점을 이제 지적하시는 것 같는데, 연준 의장이. 그 다음에 이제 더 불확실성은 이제 언급은 하기 어렵겠지만은 중국 경제 불확실성도 남아있는 거죠. 워낙 이제 중국 경제가 유럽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크고 아시아 경제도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 경제에도 간접적인 영향을 이제 주거든요. 그래서 이 불확실성 때문에 정해진 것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점도표에 그 점을 찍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에프오엠씨 위원 십 명은 이제 의결권이 있는 위원이죠. 금리 결정에. 그런데 여기 결정 의사, 의결권이 없는 위원들도 지역 연준 뭐 총재라고도 하는데 그분들도 한 팔 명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도 찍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연준의 의견은 아니지요. 다만 연준위원들 각자의 생각이 이렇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점도표거든요. 그런데 이 점도표 점 찍는 행위는 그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과거에도 보면 이분들이 시시각각으로 경제 환경이 바뀌면 그 점도표 의견 표시가 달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제 한 번 인상할 것이냐, 두 번 인상할 것이냐, 세 번 인상할 것이냐, 네 번 인상할 것이냐를 두고 이제 점도표가 작성된 것 같은데, 다수가 이제 세 번 인상에 그 무게를 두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언론들은 마치 내년에 그 금리를 세 차례 인상하는 것이 기정사실인 것처럼 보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과거의 경험으로 볼 때 그건 기정사실이 아니고 연준 의장도 밝혔듯이 그 테이퍼링 외에는 정해진 것은 없다. 그리고 테이퍼링이 끝난다고 해서 기준금리가 바로 인상된다는 그런 결정도 없다. 그러면서 불확실성도 크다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 언론에서 보도하는 것처럼 세 차례 기준금리 인상이 시사라는 표현은 쓰기는 썼지만 모두 내년에 세 번 인상하는 것처럼 그 오해할 수 있게끔 보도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실제 이제 연준 의장이 밝혔듯이 기준금리를 세 차례 인상하는 것과 점도표에서 연준 위원들이 그 내년에 세 번 정도 인상 관련해 가지고 점을 찍은 것과는 별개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문제는 이제 결국은 경제 환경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거든요. 만약에 이제 물가가 내년 삼월 이후에 안정된다면, 지금 여러 곳에서 이제 코로나 사태가 어떻게 확산될지는 모르지만은 그 물가만 안정된다면 또 기준금리 인상 시기가 지연될 수도 있고, 워낙 이제 기업들도 부채가 많고 정부도 부채가 많고 또 실업자도 임시직이 많기 때문에 뭐 의사결정을 아직까지는 그 물가 기준으로 얘기하면 뭐 당연히 세 번, 네 번 올려야 되겠지만은 그렇다고 물가가 또 안정되느냐는 또 별개 문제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본다면, 어, 연준 의장의 표현이 가장 정확할 것 같다. 테이퍼링 외에는 정해진 건 없다. 기준금리가 테이퍼링 끝난다고 해가지고 인상되는 것도 아니다. 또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도 언제 매각할지와 관련해가 정해진 것은 없다. 라는 보충 설명을 한 것이 오히려 가장 그 적당한 표현이고 정답에 가깝지 않나 라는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국 이런 얘기를 하는 목적이, 이유가 뭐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 거냐 이거 아니겠어요? 또 채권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건데, 이것은 결국은 미국 경제 성장률하고 또 성장률은 또 물가하고도 관련돼 있어요. 물가 상승률이 높으면 성장률도 높죠. 그리고 기업 이익도 증가하지요. 그래서 이제 내년 삼월 이후에 물가가 안정된다면 성장률도 기대에 못 미칠 거고, 또 기업 실적도 기대에 못 미칠 거예요. 결국은 이제 영업 실적이 어떻게 되느냐가 향후 주가를 결정하는 요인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지금 현재 물가가 심각한 상황에서도 점도표에 참여한 연준위원들이 여덟 번 정도 금리 인상을 시사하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에 세 번, 이천이십삼 년에 세 번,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에 두 번 정도 여덟 번인데, 그럼 영 점 이오씩 하면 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FOR YOU 환율연구소도 앞에서 얘기했는데 이 퍼센트 정도 인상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와 상통한다는 측면에서 시장금리는 그렇게까지 많이 오를 것 같지는 않다. 그래 내년이 돼야 겨우 이 퍼센트대까지 올라갈 것 아니냐. 그 이전에는 일 점 오 퍼센트 내지 일 점 칠오 퍼센트 사이에서 상당 기간 왔다 갔다 할 것 같다 라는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상장기업 영업 실적이 앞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과연 받쳐주느냐라는 거죠. 원래처럼 받쳐준다면 문제는 없겠지만은 만약에 원래보다 영업 실적이 둔화된다면 지금 현재 주가를 붙들 수가 없죠. 그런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이, 어, 합리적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